안녕하세요. KOVO티비 리포터 김채연입니다. 이호건 선수 신인상 축하드립니다. 엘에이 가보셨나요? <laughs> 앞으로 <laughs> 엘에이를 가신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음, 저는 갈비를 먹고 싶네요. 그 갈비. 저 갈비 되게 좋아해서 갈비 먹고 싶습니다.
오늘 시상식에서 가장 부러웠을 일 인을 뽑는다면 누구인가요?
어, 신영석 선배님 엠브이피를 받아서 저도 한번 나중에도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음, 성정이가 아닐까. 그래도 일 라운드 일 순위에 저랑 같이 후보까지 가서 못 받아서 성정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자, 이호건 선수 여자친구가 있나요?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KOVO티비 리포터 이호건입니다. 어, 김채연 선수에게 라라랜드란 무엇인가요?
어, 제가 직접 영화를 보진 않았는데 라라랜드라는 영화를 호건 오빠랑 같이 춤을 추면서 알게 됐고 앞으로도 그렇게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본인이 그러면은 본인이 생각하는 여자부 최고의 센터는 누구신가요?
어, 저는 효진 언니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효진, 효진 언니가 엠브이피를 받았기도 하고 그리고 블로킹적인 면이나 그런 공격적인 면도 센스 있게 잘하시는 것 같아서 효진 언니라 생각합니다.
음, 자, 어, 그러면은
어, 불안하지? 왜 이렇게.
오늘 드레스는 누가 골라준 겁니까?
언니들이 골라준 겁니다.
네.
진짜 언니들이 골라준 거예요.
아, 진짜. 내년에도 상 탈 거예요.
내년에도 상 탈 거예요.